숨은 고수를 찾아라 그 첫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건대 입구에서 달킨이라는 활동명으로 타투이스트자 두피문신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계시는 몽블랙 스칼프의 몽 원장님을 찾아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몽 원장님이 첫 번째 게스트인데 소감 한 <laughs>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 네, 강일원장님 작업물도 제가 평소에 잘 보고 있거든요. 너무 자연스럽고 감각적으로 잘 하셔가지고 예전부터 제가 이렇게 많이 보고 있었어요. 너무 감사하고 영광이에요, 저는.
아유, 아닙니다.
네.
몽블랙이라는 의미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요.
네.
몽블랙의 의미와 몽블랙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랄까?
우선 몽블랙은 그 검은 산이라는 뜻이고요. 민둥산을 검게 물들이겠다, 뭐 이런 뜻으로 이제 네이밍이.
굉장히 두피 문신에 특화된 이름이네요.
<laughs>
<laughs> 원장님은 그림도 전공하셨다고 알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림을 전공하신 만큼 타투도 하시고 하다 보니까 디테일을 표현하는데 되게 감각적으로 보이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아무래도 평소에 이제 그림을 그리고 했던 것들이 좀 도움은 좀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고객의 니즈를 반영할 수 있게끔 자기 작업자 자체가 스킬적으로 어느 정도 완성이 돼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아유, 저 굉장히 동감하는 부분이 서로의 그 커뮤니케이션이랑 니즈가 충족이 됐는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맞아요. 맞아요. 너무 고객님의 말을 다 들으면 당연히 안 되는 거지만은, 네, 뭔가 이렇게 가이드를 잡아주면서 어느 정도 니즈를 반영해줘가지고 작업을 하는 게 좋은 작업으로 연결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아이, 딱 그쵸. 굉장히 훌륭한 마인드시네요.
타투 같은 경우에는 자기 스타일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는 부분인 거고, 외적인 게 바뀔 수 있는 부분인 거고, Smp 같은 경우에는 내적인 부분까지도 바뀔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작업을 대하는 마음가짐부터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, SMP는.
가치 있는 두피 문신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게 개인적인 욕심입니다.
아, 공감합니다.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, 원장님.
<laughs> 마지막으로 이 탈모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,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 두피 문신을 하시는 그 아티스트 중에 한 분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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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피 문신은 무조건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대신에 많이 알아보시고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러니까 업체들마다 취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하는데 좀 밋밋한 업체들이 있을 거고, 멋지게 하는데 좀 너무 톤이 진하다고 생각이 되는 업체들이 있을 거고, 사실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. 자기가 생각하는 두피 문신이랑 맞는 업체를 찾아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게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.
유명하다고 잘하는 건 절대 아니다.
아, 맞습니다.
어디서 하는 것보다 누구한테 받느냐가 저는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아, 맞아요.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카메라만 있으면 얼어가지고 조금 이제 카메라 친숙해지면은 나중에 한번 더 촬영하러 오시죠.
그러니까요. 제가 나중에 어느 정도까지 올라왔을 때 진짜 제대로 <laughs> 이렇게 초라한 걸로 담지 않고 뭔가 제대로 된 상황에서.
네. 네네. 저도 그때, 저도 그때는 인터뷰 선수가 돼 있을게요, 원장님.
네. 그래서 우리 한번 멋있는 사람이 돼서 만납시다.
네. 네.
다시 한번 이상 몽블랙 원장님과
제이디스칼프 원장님이었습니다.
강인 원장님이나 제가 다 만들어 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걱정을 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.
누구나 다 몽 원장님처럼, 누구나 다 강일 원장처럼 할 수 있다.
네. 할 수 있다! <laughs>